안녕하십니까? 관리번호 1번입니다. 수업 실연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선생님과 함께 생각을 키우는 국어 수업 즐겁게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번 시간에 배울 단원명 다 같이 한번 소리 크게 이야기해 볼까요? 네, 여러분 잘 말해줬어요. 이번 시간에 배울 단원의 이름은 문학 작품의 재구성과 창작이라는 단원에 대해서 우리가 배울 거예요. 본격적으로 수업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우리 다들 선생님이 나눠준 유인물 다들 받았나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확인했으면 머리 위로 동그라미 크게 한번 그려볼까요? 네, 좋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생각키움 국어 기록장도 다들 가져왔죠? 네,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본격적으로 수업에 들어가기 앞서서 여기 스크린에 노래가 두 곡 띄워져 있는데 노래를 두 곡 한번 들어보고 시작을 해볼 거예요. 이 두 노래를 비교해보면서 이 두 노래가 어떤 관련점이 있는지, 어떻게 같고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노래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네, 다들 노래 잘 들어보았죠? 이 두 노래가 어떤 관련이 있는 노래인지 한번 말해볼 수 있는 친구 있을까요? 저기 국어부장 예준이가 손을 들었는데 예준이는 두 노래가 어떤 관련이 있는 노래라고 생각을 했나요? 예준이가 잘 말해줬어요. 예준이가 지금 아이유가 김광석의 노래를 불렀다고 얘기를 해줬는데 이런 거를 보고 우리가 리메이크했다라고 많이 이야기를 하죠. 네, 잘 말해줬어요. 그러면은 예준이는 이 두 노래를 듣고 어떤 점이 비슷하고 어떤 점이 다르다고 생각을 했나요? 여러분, 예준이는 지금 어떻게 얘기를 해줬냐면 두 노래가 음하고 가사는 다 같았는데 아이유 노래가 김광석 노래에 비해서 조금 더 현대적이고 약간 풋풋한 느낌이 든다라고 얘기를 해줬어요. 이렇게 우리는 일상생활 주변에서 다양한 리메이크나 패러디된 작품들을 많이 만나볼 수가 있어요. 이처럼 이번 시간에 우리는 문학 작품인 시와 소설을 한번 이렇게 리메이크, 재구성하고 새롭게 창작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 이제 학습 목표에 대해 알아볼 건데 학습 목표 여기 스크린에 두 가지 띄워져 있습니다. 여러분은 뭘 해야 하죠? 네, 맞아요. 생각키움 국어 기록장 꺼내서 학습 목표 이렇게 적고 있으면 됩니다. 선생님도 칠판에 핵심 키워드 위주로 학습 목표 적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다 잘 적어 보았나요? 네, 다들 잘 적어 본 것 같네요. 네, 이번 시간에 우리가 배울 학습 목표는 시와 소설과 같은 이런 문학 작품을 읽고 다양한 시각으로 작품을 재구성을 해보고 또 주체적인 관점에서 작품을 창작해보는 활동을 우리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두 가지의 학습 목표 달성하기 위해서 선생님과 함께 두 가지 활동 진행할 건데요. 첫 번째 활동은 시를 재구성하는 활동입니다. 개별 활동으로 진행이 될 거고요. 그러면 두 번째 활동은 뭘까요? 소설을 재구성하는 활동이겠지요? 네, 여러분들 정말 눈치가 빠르군요. 네, 소설을 재구성하는 활동을 해볼 텐데 이 활동은 모둠 활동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선생님과 함께 즐거운 국어 여행 떠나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유인물에 있는 자료 1번 시 한번 같이 볼까요? 네, 자료 1번 시 제목 다 같이 크게 한번 읽어볼까요? 네, 크게 잘 읽어줬네요. 나룻배와 행인. 네, 한용운 시인의 작품이죠. 네, 이번 활동 시간에는 우리가 이 작품을 함께 감상한 후에 이 작품을 재구성해서 한번 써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작품을 재구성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 작품에 대해서 이해를 하는 시간을 가져야겠죠? 10분 동안의 시간을 줄 테니 한번 이 작품에 대해서 속으로 읽어보면서 이 작품은 무슨 의미일까 한번 생각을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활동 시간 10분 타이머 여기 제시되어 있고요. 그러면 함께 속으로 곰곰이 시를 음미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여러분들 시를 다 읽어보았나요? 네, 혹시 시간이 더 필요한 친구 있을까요? 없는 것 같네요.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 한번 작품을 같이 이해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우선 시에서 선생님이 화자가 중요하다고 말했죠. 화자는 말하는 사람이라고 했죠, 시에서. 그러면 여기서 이 시에서 화자는 누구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저기 영지가 손을 들었는데 영지는 이 작품에서 화자가 누구라고 생각했나요? 영지가 잘 말해줬어요. 영지가 화자는 나래요.
그러면 여기서 이 시에서 이 화자인 나를 무엇에 비유하고 있는지 한번 찾아볼 수 있는 친구 있을까요? 저기 지훈이가 한번 찾아봤다는데 지훈이는 여기서 화자인 나를 어디에 비유했는지 한번 찾아볼 수 있을까요? 네, 지훈이가 화자인 나를 나룻배에 비유를 했다고 말해줬어요. 다들 그렇게 찾았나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화자는 당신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죠. 나와 당신과의 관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화자가 나를 나룻배에 비유했다면 당신은 어디에 비유했는지 한번 찾아볼 수 있는 친구 있을까요? 저기 현영이가 손을 들었는데 현영이가 한번 찾아볼까요? 네, 현영이가 잘 찾아줬어요. 현영이가 당신은 행인에 비유했다 라고 이야기를 해줬어요. 네, 잘 찾아줬습니다. 그러면 이 시에서 나와 당신이 각각 어떤 태도를 보이고 있는지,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다 같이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나는 우선 여기서 당신에 대해서 어떤 행동을 하고 있나요? 한번 찾아본 친구 있을까요? 저기 영주가 찾아보았다네요. 영주는 어떤 행동을 했다고 찾았나요? 영주는 나가 당신을 기다린다 라고 얘기를 해줬어요. 또 다른 거 찾아준 친구 있을까요? 다른 행동. 저기 주연이가 대답을 해줬어요. 주연이는 당신을 안고 간다 라고 얘기를 해줬어요. 네, 다들 잘 찾아주었습니다. 그러면 당신은 어떤 행동을 하는지 한번 찾아본 친구 있을까요? 저기 준영이가 찾아봤다네요. 준영이는 당신이 어떤 행동을 하는지 찾아보았나요? 맞아요. 당신은 나를 짓밟는데요. 그리고 또 당신이 어떤 행동을 하는지 한 번만 하나만 더 찾아볼 친구 있을까요? 저기 영현이가 말을 해줬는데 연영이가 이렇게 말해줬어요. 돌아보지 않고 간대요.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나룻배와 행인이라는 이 시 작품을 이해를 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제 모둠이 아니고 짝꿍과 함께 이 시에서 당신의 의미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여기서 나와 화자인 나는 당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했죠. 이 당신이 이 시에서 어떤 의미로 해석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짝꿍과 함께 다양한 의견을 나눠보도록 합시다. 활동 시간은 역시 10분 주겠습니다. 타이머 보면서 시간 조절하며 활동 시작하겠습니다. 활동 시작!
여기 승희와 민호는 왜 이렇게 목소리를 높이고 있을까요? 아, 승희는 지금 당신에 대해서 연인이라고 생각했는데 민호는 그럴 리가 없다고 하면서 이렇게 갈등이 생겼군요. 여러분, 선생님이 문학작품을 감상할 때는 어떻게 해야 한다고 했죠? 다양한 해석이 나오는 것을 존중하되 그 해석에 대한 타당한 근거를 제시할 수 있어야 한다고 이야기했죠. 그러면 승희가 한번 민호한테 그렇게 생각한 근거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요? 좋아요. 그러면 민호는 왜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지에 대해서 말해볼까요? 네, 이렇게 막 싸우지 않고 목소리를 높이지 않고서도 서로의 감상에 대해 이야기할 수 있어요. 이렇게 막 갈등을 막 이렇게 증폭시키지 않고도 모든 활동, 짝 활동 잘 할 수 있겠죠? 네, 좋습니다. 네, 자, 여러분 10분의 시간이 다 지났는데 혹시 시간이 더 필요한 친구 있을까요? 이제 없는 것 같네요. 그러면 이제 당신의 의미에 대해서 다들 어떻게 생각해 봤는지에 대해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저기 승희가 손을 들었네요. 승희는 당신의 의미가 뭐라고 생각했나요? 아, 승희는 연인이라고 생각했대요. 그렇게 생각한 이유는 무엇이죠? 아, 여기에서 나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간절하게 기다리는 대상은 연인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대요. 또 다르게 생각한 친구 있을까요? 바로 옆에서 민호가 손을 들었네요. 민호는 어떻게 생각했나요? 민호는 조국이라고 생각했대요. 민호는 왜 그렇게 생각했을까요? 이 한용운이라는 시인에 대해서 알고 있는 지식을 바탕으로 생각했군요. 한용운이라는 시인이 독립운동가이기 때문에 조국의 독립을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그러므로 조국을 되찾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당신이 조국일 것이다 라고 말해줬어요. 네, 좋습니다. 우리 친구들 의견 모두 모두 다 맞는 해석이라고 할 수 있어요. 타당한 근거를 들었으니까요. 그러면 우리 이제 이 나룻배와 행인이라는 시에서 나는 네모, 당신은 네모라는 이 일련의 행을 한번 이렇게 재구성해서 바꿔보도록 할 거예요. 선생님이 우리가 이렇게 지금 당신의 의미에 대해서 다양하게 생각을 해봤죠? 그러니까 나룻배와 행인 말고도 이렇게 다양한 비유를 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선생님과 함께 어떻게 다르게 표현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고 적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활동 시간은 15분 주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활동이 모두 끝났습니다. 이제 두 번째 활동으로 넘어갈 건데요. 두 번째 활동은 소설을 재구성하는 거라고 했어요. 네, 우리 유인물에 있는 두 번째 자료 볼까요? 유충열전이라는 소설이 나와 있어요. 우리가 이 소설을 이제부터 감상하고 재구성을 해볼 건데 어떤 요소를 중심으로 감상할 거냐면 전기적 요소를 중심으로 감상을 할 거예요. 전기적 요소가 뭔지 혹시 아는 친구 있을까요? 저기 주희가 손을 들어줬는데 주희는 전기적 요소가 뭐라고 생각하나요? 아, 주희가 지금 이렇게 말해줬어요. 인물의 일대기에 대해서 쓴 게 전기 아닌가요? 라고 말해줬는데 그 전기와 이 전기는 살짝 의미가 달라요. 여기서 이야기하는 전기는 기이하고 비현실적인 요소를 이야기해요. 그러면 우리 이제부터 이 유충열전을 모둠별로 읽으면서 이 유충열전에 나타난 전기적인 요소, 기이하고 비현실적인 요소에 대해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네, 시간을 10분 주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유충열전에 나타난 전기적 요소 찾아보는 시간 가지도록 할게요. 활동 시작! 여기 일모둠은 왜 이렇게 갑자기 다들 활동을 멈추고 있을까요? 아, 이 구절이 너무 한자가 많아서 이해가 안 된다고 하는군요. 자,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 여기 이 가운데 부분에 삼경이 당함에 추풍낙엽 되었도다라는 구절에 대해서 여기 이 구절의 뜻을 한번 풀이해 줄 수 있는 모둠이 있을까요? 저기 한자를 잘하는 일모둠에서 한번 이야기를 해준다고 하네요. 네, 3모둠, 1모둠 얘기 잘 들었나요? 이제 이 구절의 의미가 이해가 잘 되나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잘 한번 다시 활동을 해보도록 합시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전기적인 요소를 한번 잘 찾아보았나요?
어떤 전기적인 요소를 찾았는지 모둠별로 한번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1모둠부터 한번 발표를 해볼 건데, 우리 1모둠에서는 어떤 전기적인 요소를 찾았나요? 1모둠에서는 꿈속에서 나온 부채가 현실에 직접 등장한 게 비현실적이라고 생각했대요. 다른 모둠도 그렇게 생각하나요? 네, 그런 것 같군요. 혹시 또 다른 전기적 요소에 대해 찾은 모둠이 있을까요? 저기 3모둠에서 손을 들어줬는데 3모둠에서는 어떤 전기적 요소를 찾았나요? 아, 3모둠에서는 난데없는 천불이 난 것이 되게 약간 개연성이 없다라고 생각을 했대요. 네, 잘 찾아주었습니다. 그러면 이런 전기적 요소가 소설에 이렇게 들어갔을 때 어떤 느낌이 드는지에 대해서 모둠별로 토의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이 시간을 역시 10분 주도록 하겠습니다. 10분 동안 이 전기적 요소가 소설에 들어가니 어떤 느낌이 드는지 모둠별로 자유롭게 토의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네, 활동 시작! 네, 다들 이렇게 전기적 요소가 어떤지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어 본 것 같은데, 그러면 한번 모둠에서 토의한 내용에 대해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이번에 우리 4모둠부터 이야기를 들어볼게요. 4모둠은 이제 우리 전기적 요소가 이렇게 소설에 들어가니까 어떤 느낌이 들었나요? 여러분 4모둠이 뭐라고 했죠? 4모둠은 이렇게 비현실적인 요소가 소설에 들어가니까 되게 재밌고 신선하다라는 느낌이 들었대요. 혹시 다르게 생각한 모둠 있을까요? 여기 1모둠에서 손을 들어줬는데 1모둠은 그럼 어떻게 생각했나요? 아, 1모둠은 황당하고 되게 말도 안 되는 이야기들이 나와서 어이가 없었다라고 얘기를 해줬어요. 네, 좋아요. 두 모둠 다 이렇게 그렇게 생각할 수 있고 충분히 합당한 그런 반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전기적인 요소를 한번 바꿔 써보는 활동을 진행을 해볼 거예요. 모둠별로 이 전기적 요소를 어떻게 활용해서 바꿔 쓸 수 있을지 한번 토의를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활동 시간은 넉넉하게 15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15분 동안 한번 이 유충열전의 내용, 전기적인 요소를 어떻게 바꿔볼 수 있을지에 대해서 모둠별로 이야기해보도록 합시다. 활동 시작!
여기 3모둠은 활동이 빨리 끝났나 보군요. 네, 그러면 우리 생각키움 국어 기록장 한번 펼쳐볼까요? 그럼 활동 국어 기록장 펼쳐서 이번 활동이 어떤 점이 재밌었고 어떤 점에서 좀 어려웠는지 한번 생각을 해서 적어보도록 합시다. 네, 혹시 이렇게 해서 활동 시간이 다 끝이 났는데 혹시 시간이 더 필요한 조 있을까요? 없는 것 같네요. 그러면 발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둠은 이렇게 바꿨었어요. 한번 이야기해 볼 수 있을까요? 저기 3모둠이 손을 들었네요. 3모둠은 어떻게 바꿔 써보았나요? 3모둠은 이렇게 바꿨었군요. 여러분, 3모둠이 뭐라고 했죠? 3모둠에서 할아버지가 갖다 준 부채를 이제 도깨비가 갖다 주는 걸로 바꿔보겠다. 그래서 더 전기적인 요소를 강화해보겠다라고 이야기해줬어요. 혹시 또 다른 모둠에서 발표해줄 모둠 있을까요? 여기 이 모둠에서 손을 들었군요. 이 모둠은 어떻게 바꿔보았나요? 이 모둠에서는 난데없는 천불이 난 거를 너무 현실성이 없으니까 지진이 났다고 바꿔보겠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네, 역시 좋은 발상입니다. 이 모둠 발표 잘 해줬어요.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시와 소설을 읽고 다양한 시각에서 재구성해보고 창작해보는 활동을 우리가 해보았습니다. 오늘 너무 고생 많았고 다음 수업 시간에 더 밝은 얼굴로 만납시다. 네, 수업 시간 마치겠습니다.